안녕하세요. 복싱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시간에 배운 파링을 이용해서 앞손 파링으로 상대의 오른손 공격을 이끌어내고 오른손 보디로 공격하는 파링과 보디 공격입니다. 자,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상대가 앞손 잽을 던지면 앞손 파링으로 상대의 앞손 잽을 차단합니다. 상대는 앞손 잽이 묶이면 뒷손 스트레이트가 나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 앞발을 한 스텝 앞으로 나가고 왼쪽으로 머리를 슬립해주면서 바로 오른손 바디를 칩니다. 왼쪽 슬립과 오른쪽 보디가 동시에 들어가야 합니다. 반복 영상 보시면서 눈으로 익혀두세요. 그리고 이 동작이 몸에 익혀지면 오른손 보디 다음에 바로 왼손 보디까지 치는 연습도 해두세요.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하자면 지난 영상에 올려드린 보디를 치고 나서 오른쪽으로 위빙하는 동작을 연습해 두셔도 좋을 거예요. 자, 오늘은 파링 후 오른손 보디 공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디 치는 동작은 반복 연습을 많이 해야 스파링할 때 쓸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